어, 벌써 떴네.
우리 어이 우리가 여기 보고 있으니 그래야지 뒤에 거 다 보이겠어.
아, 에,
열리 봐야 돼. 어, 어, 어디요?
응?
이쪽이요? 예.
그러면 저쪽으로 이렇게 저기 해야지.
예, 예, 그러면 되죠. 예, 반대로.
근데
반대로 하면 되죠. 예.
오.
반대로 하면 되죠.
와,
예, 예. 런커 컨설. 더 많이 뜰 때.
여기가 더 잘 찍지.
찍어, 찍어 그냥. 서로 찍어주게 해야 되겠어.
근데 왜 뒤에는 없어 우리는? 아, 예.
아니, 서로 찍어주게 해요.
아니 이렇게 보야 뒤에가 쫙 다 보이겠고.
뒤에서, 뒤에서 찍어줘야 돼.
일단 자, 저쪽에 좀 봐봐.
와, 여기 엄청 떴어.
<laughs> 저기 뜬 거.
응.
어, 언제 저렇게 잘 떴네.
같은 시간에 뜨나 봐.
엄청 떴어.
같은 시간에 뜨나 봐. 같은 시간에. 와, 멋있다.
저 빨간색 봐봐. 야, 저기 봐봐.
아,
<laughs> 와, 해가 이제 뜨네. 해 떠, 저기서. 와, 시내가 다 보여, 다. 어? 자기도 조심해. 근데 카메라 꽉 어, 고리 걸고 해.
아, 이거 꽉 잡았어, 분명히.
여기서 다 이제 이제
그리고 사진 찍어요, 먼저 우리를 이쪽으로.
응. 아, 이제 좀 더 날이 새면 훤해지면 확실히 찍어도 돼. 와, 여기 봐봐. <laughs> 나는 확실하게 걸렸어, 걸었어. 그래서. 이제 아래.
혹시 놓칠까봐.
뭐?
핸드폰 놓칠까봐 못 주겠다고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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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그렇게, 그렇게.
음, 음,
아우, 떨리네. 이렇게 쳐다보면 안 되겠다. 나 공포증이야.
음.
멀리 이렇게 봐.
아, 우리가 두 사람이야.
해가 뜨면 더 멋있겠다.
여기 가구이네, 가구.
해가 뜨면 내가 더.
이제 저쪽에서 해 뜨대.
우와.
오른쪽, 동쪽에서. 여기.
대단합니다.
자, 형님 손들 손 이렇게.
어, 자, 자.
오케이. <laughs> 야.
대단하네.
이렇게 보니까
어.
엄청.